여러분, 오늘은 수요일이고 제가 이제 7월에 해외여행을 가게 됐는데 여권 만료일이 지금 11월인가 12월로 돼 있어가지고 그 전에 재발급 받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운동 대신에 여권사진 찍으러 논현동에 갔다가 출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화장했죠? 여기 왔어요. 가로수길이 많이 변했어요. 닫은 곳이 엄청 많아요. 저는 마일스톤에서 커피 2잔 시켜서 갑니다. 여권사진 다 찍고 이제 출근해 보려고 합니다. 라떼 들고 갈 거고 가자마자 점심 먹을 거예요. 가볼게요. 여기 사진 찍으러 왔어요. 사진 찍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은 토요일이고 드디어 주말입니다. 네, 제가 지금 청주로 가고 있는데 오빠네 후배 결혼식 있어가지고 같이 내려가고 있거든요. <laughs> 가볼게요. 소금빵 사러 왔어요. 10개 삽니다. 딴 건 안, 이런 거 안 좋아해? 10개 샀어요. 하나만 먹어볼게요. <gasps> 맛있겠다. 아, 친구야. 얼마 만에 빵이야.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너무 맛있어. 맛있네.
이따 조카들이랑 나눠 먹을게요. 저희는 아모르 아트 웨딩홀 도착했고요. 여기 뒤에가 다 주차장이에요. 엄청 넓네요. 자, 이제 가보겠습니다. 빨리 먹는 거 찍어야 돼. 마라샹궈 맛있어. 저희는 출발 전에 햇살 왕만두집이라고 만두전골 맛집에 가고 있습니다. 테이크아웃해서 저녁에 먹을 거예요. 여기입니다. 만두전골. 엄청 저렴하다. 5?
이 정도면 이거 엄청 생각보다 커요 이거.
그리고 또 4?
해봐야지 일단.
땡! 안 보여.
여기서 한번 끓이고.
자, 반대쪽. 계단 못 써야 돼? 그래.
게다가 이거 안.
어머니도 쌀국수 먹으러 갔어요. 아침에 쌀국수 먹으러 예모에 왔어요. 나도.
음.
오늘은 일요일이고 녹두전 만들려고 재료 준비해놨습니다. 다진 돼지고기에 간했고요. 숙주 이제 삶아줄 거고 김치 썰어놨고 고사리 얇게 잘라서 간해놨습니다. 숙주 물에 데쳐줍니다. 간 돼지고기 들기름이랑 식용유 한 스푼 넣고 볶아줍니다. 저는 익혀서 넣는 편이에요. 살짝만. 고사리도 같이 볶아줍니다. 전 좀 살짝 볶아줘요. 더 고소한 맛 나라고. 거의 완성돼 갑니다. 이렇게 섞어주고 부치기만 하면 끝이에요. 맛보기용으로 한번 구워보고 있습니다. 녹두전은 엄청 많은 기름에 튀기듯이 구워야 돼가지고요. 안 그러면 기름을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구워볼게요. 짜잔, 다 부쳤어요. 양이 엄청 많았지만 오빠가 거의 다 먹어가지고 이만큼밖에 안 남았네요. 동생 케이크 들고 가요.
잠시 후.
먹으러 왔어요.
없었어. 아까까지 있었거든요.
맛있네요.
장어 2마리 더 올렸어요. 사 먹을 뻔했어요.
맞아.
생일 축하합니다. 이른 아침부터 라이딩 갑니다. 라이딩 갔다가 갑자기 투표하러 왔어요. <laughs> 투표하러 가볼게요. 저희는 아까 투표하고 나와서 서울숲에 잠깐 앉아있는데 <gasps> 진짜 예쁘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은행나무 숲길이래요. 너무 예뻐. 짜자잔. 다 하고 마라탕 집었어요. 짜잔, 마라탕. 족발 사러 가는 길입니다. 여기 맛있는 집 있거든요. 여기입니다. 쌈 싸서 한 입. 밥은 안 먹고 살코기만 먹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일단 헬스장 가기 전에 제가 새로 여권 발급을 해가지고 신청을 해가지고 발급이 완료됐다고 해서 수령하러 가거든요. 구청 가볼게요. 오늘은 화요일이고 내일은 임시 공휴일입니다. 오늘이 월급날이어가지고 빵 사러 가려고 일부러 1시간 일찍 헬스장 다녀왔어요. 오금동에 있는 빵집 가볼게요. 오금역에 내렸고 가는 중입니다. 엄청 넓어요. 너무 설렌다.
이 건물입니다. 엄청 크죠? 들어가 볼게요. 생방송 투데이도 나왔어요. 사서 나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학원까지 걸어갈 것 같아요. 걸어가 볼게요. 35분 걸어서 도착했습니다. 제가 원래 일찍 오는 사람이 문 여는 건데 제가 일찍 와서 창문도 열어주고요. 밥 먹기 전에 이렇게 하고 밥 먹으러 갈 겁니다. 35분을 걸어왔더니 너무 더워요. 저희는 심야 영화 보러 갑니다. 오늘은 5월 31일 마지막 날이고 내일은 쉬는 날이어서 범죄도시 보러 갑니다. 과자 듬뿍 들고 가요. 영화 보고 올게요. 벌써 졸려. 오늘은 목요일이고 상쾌하게 운동 끝나고 출근하기 전에 그 티파니앤코 팔찌가 끊어져서 잠실 가서 AS 맡기려고 하거든요. 그 좀 일찍 나왔어요. 잠실 들렀다가 출근해 볼게요. 어제는 대기가 2시간 반이라 그랬는데 오늘은 평일이니까 짧았으면 좋겠어요. 빵집 왔어요. 핫트랙스 왔어요. 너무 오랜만에 왔더니 다 바뀌었네요. 구경하다 갈게요. 시간이 남아가지고 왔어요. 이제 구경 다 하고 출근하러 갑니다. 버스 타러 가볼게요.